어, 제가 어, 이번 학기에 강의하는 내용이 환경체험학습론이라고 하는 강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환경체험을 우리 학생들과 함께 할 때 어떤 것을 주안점을 둬야 되는지, 또 유형은 뭔지, 또 아이들이 즐겁게 체험활동을 하려면 어떤 것을 어, 고려해야 되는지 등등등 해서 체험계획서를 짜고, 그 다음에 이제 현지에 가서 체험활동은 어떻게 안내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끝나고 나서의 어떤 그 다음 어, 처리는 어떻게 하는지 등등에 관해서 토론하고 같이 강의도 하고 그런 강좌입니다. 예, 실제로 이제 환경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늘 강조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앞으로 사, 우리가 살아갈 세상에 있어서는 우리 아이들은 특히 환경교육을 제대로 어렸을 때부터 받아야만 되겠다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는 이제 국가의 지도자나 교육계 지도자는 이 환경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뭔가 거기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는 사람, 그런 보관이 있는 사람이 리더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또 그리고 그것은 틀림없는 얘기고요. 요즘 다행스러운 것은 드라마라든가 어떤 그 상품 광고에서도 어, 환경에 관한 용어가 많이 나와요. 뭐 탄소 발자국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지속 가능 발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용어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시민들이 그 의미를 정확히 알든 모르든 간에 이런 환경 관련 용어가 이제 상품 광고에도 등장하게 되었고, 또 우리의 어떤 여러 가지 생활 속에서도 아껴 쓴다든가, 그다음에 우리가 환경 오염을 어떻게 좀 어, 최소화해서 어, 걱정해가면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가 아, 많이 좀 대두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심하게 얘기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향후 우리 사회를 이끌어갈 어떤 지도자급은 뭐 국가 원수도 좋겠고요. 또 뭐 시도지사도 좋겠고, 또 우리 아이들 교육을 어, 총책임지는 시도 교육감들도 이 환경교육에 대한 어떤 마인드와 그다음에 그 환경교육의 내실화를 기할 수 있는 보관을 갖고 있는 사람, 뭐 이런 분들이 어, 지도자로서 좀 어, 선출이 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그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나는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돼야 될 거라고 믿고 있고요. 그래서 학교 환경교육이 중요하다. 그래서 환경교육을 제대로 공부한 환경교사들을 선발을 해서 이제 우리가 후세들에게 빌려서 사는 이 지구가 더 망가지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가 함께 살아가면서도 그다음에 더 황폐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그러한 교육이 어렸을 때부터 좀 잘 체계적으로 이어진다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또 우리 후손들에게도 보다 나은 환경을 물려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어, 제가 이제 중간고사도 끝나고 해서 어, 제 강좌를 듣는 학생들하고 잠깐 시간을 내서 한 1시간 정도 공주에 가면 공산성이라고 있습니다. 아, 역사 유적지죠. 어, 제가 학교 다닐 때도 많이 예, 올라가고 산책을 하던 그런 산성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많이 또 이렇게 정비가 돼서 더 깔끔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에 예, 산성 안에 있던 마을, 마을도 바깥으로 다 이렇게 소개가 돼서 이제는 어, 사람들이 살진 않고요. 거기 절 하나 정도 있고 이제 시민들이 늘 어, 산책하면서 어, 뭔가 풍경도 보고 거기에는 식생들도 관찰하는 뭐 그런 어, 휴식 공간 정도로 어, 이 변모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도 이제 역사 유적이 발굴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어, 그 얘기를 좀 한번 풀어갈까 합니다. 그래서 참 가벼운 마음으로 갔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어, 공주산성이 어떻구나 하는 걸 잠깐만 좀 다 뭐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공주 가시면 한번 발, 이, 저 발품을 팔아서 한번 가시면 혹시 실망을 하지 않으실 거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아, 요 이제 보면 아, 굉장히 그 사진이 맑죠. 어, 그날 그 서울에서는 좀 흐리고 내려가기 전에 좀 빗방울 떨어져서 걱정을 했었는데요. 막상 공주에 도착을 해보니까 아주 날씨가 맑았고요. 저런 뭉게구름도 보이고, 그래서 이 공산성 아래에서 어, 이게 그 위로 다 이렇게 찍었는데 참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날씨가 워낙 좋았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그 좀 풍경이 정겨워 보이고 좋아 보이죠? 그리고 마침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이 안에 여러 편의시설을 이용하지 못한다고 해서 입장권을 끊으려고 했더니 무, 어, 무료로 다 들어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물 한 병씩 사주고 같이 예, 탐방을 했는데 어, 일반 시민들도 꽤 여러 분 평일인데도 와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내가 학생 때 이렇게 다녀본 공산성과는 좀 다른 어, 그런 면모를 좀 봤고요. 어, 제일 높은 곳에 올라가서 어, 학교가 보이는 쪽, 그래서 금강 아래쪽, 건너쪽을 바라볼 수 있었다는 것이 매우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올라가서 올라가기 전에 밑에 보면은 유네스코 세계유산 도시 공주라고 하는 요 팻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네스코에 등재된 어, 세계유산 도시라고 하는 또 그런 나름대로의 의미도 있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어, 요 사진 찍을 때 잠깐 마스크를 벗고 찍어봤습니다. 어, 여러 컷의 사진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요거 하나가 잘 나온 것 같아서요. 공산성 그 아래쪽에 걷다 보면 이 영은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어, 저 반대쪽 강 건너에서 보면 굉장히 아늑하고 어, 어떤 그 아주 좀 뭐랄까요? 어, 그런 아주 위치가 참 좋은 곳에 자리 잡은 절, 절인데요. 어, 절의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어, 공주 인근에 보면 뭐 갑사라든가 그다음 마곡사라든가 이런 워낙 그 큰 절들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 공산성 안에 있는 유일한 절 영은사는 오래된 절이긴 한데 아주 그 아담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요 앞에서 우리 학생들과 사진을 한껏 찍어보았는데요. 어, 물론 다 반드시 마스크를 쓰고 다녔죠. 근데 이 사진 찍을 때만 <laughs> 잠깐 한번 어, 벗기로 했습니다. 참 애들이 예, 참 착하죠. 근데 시험이 끝나서 그런지 예, 마음들이 좀 가벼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이 사 학년들은 이제 환경기사 또 자격시험을 며칠 이후에 본다래요. 그러니까 자격증도 많이들 따는 것 같아요. 참 능력가들이다 싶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 가파른 길을 올라가서 바로 이제 금강변에서 본 이쪽에 이제 우리 공주대학이 있고 여기 이제 마을이 있는데요. 여기를 쳐다보는 곳입니다. 그런데 상당히 높아요. 음, 과거에 봤던 그런 금강가의 절벽보다 엄청 높더라고요. 이게 부여의 그, 어, 부소산의 고란사보다 높지 않나, 낙화암보다 뭐 그런 생각을 좀 잠깐 해봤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공주보를, 어, 이렇게 뭐 이렇게 부순다래요. 근데 아직 부수지는 않은 거고요. 그 물을 다 뺐다 그래요. 그 전에 갔을 때는 여기 금강에 물이 찰랑찰랑 차가지고, 어, 백제문화제라는 게 열리거든요. 그럴 때 여기 뭐 배도 띄워놓고 참 아름답더라고요. 그런데, 어, 지금 이제 정부의 결정에 의해서 아마 물을 다 뺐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뭐 백사장도 드러나고 했는데, 어, 이게 뭐 환경 친화적이라고 이제 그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근데 이제 인근의 농민들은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 또 이게 작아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 물이 찼을 때 물이 있으면 왜 그 보트 같은 걸 타잖아요. 아마 그런 임대 사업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선착장 비슷한 게 있거든요. 그럼 이제 이분들은 이제 뭐, 어, 물이 이제 없어지니까 이 사업을 할 수가 없겠죠, 더 이상. 평소에 많은 물이 흐르는 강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좀 약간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느 것이 옳은지, 예, 그걸 좀 판단이 잘 안 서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환경 친화적으로 간다고 하는 그런 방침에 의해서 물을 빼고, 그 다음에 이제 공주보는 해체를 한다 그래서, 야, 참 그 돈 들여서 한 거를 꼭 해체해야 될까? 뭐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차라리, 어, 물을 좀 필요할 때 가뒀다가, 뭐 농사철이라든가 또 어떤 그 백제문화제 같은 필요가 있어서 좀 가뒀다가, 또 이제 뭐 녹조가 생기거나 이런 문제가 생긴다면 또 물을 좀 뺐다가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아예 만들어 놓는 거는, 새로 만드는 건 문제가 있는지 몰라도 만들어 놓은 거를 부셔버리는 것은 조금 생각해 볼 여지가 있지 않나 싶은데, 뭐 많은 그 뭐 연구들을 했겠죠. 어, 그래서 인근에 있는 세종보도 뭐 해체하고 부분 해체하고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볼 일입니다. 그런데 하여튼, 어, 요 그 낮에는 많이 나와서 그 시민들 운동 공간도 있고 해서 좋은데, 예, 금강의 물은, 어, 과거처럼, 어, 별로 없더라.
그런 아쉬움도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아주 가파른 건데요. 제일 높은 데 전망이 좋은 데로 이제 이렇게 계단을 따서 올라가다가 우리 학생 하나가 한번 서보라 해서 멀리 강 건너 보는 모습을 한번 찍어줘서 한번 실어봤습니다. 요게 이제 제일 높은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그 새로 놓은 이제 그 금강교가 보이죠. 그전에는 이게 다리가 없던 건데요. 이게 새로 놓은 거고요. 이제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왼쪽에 오래된 원래 있던 유일한 다리, 예, 금강교가 지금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방통행으로 한쪽으로만 차가 가고 한쪽은 이제 사람들이 자전거 길이나 이렇게 다닐 수 있게 안전하게 이렇게 분리해서 운영하고 있는 걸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이 이제 공주대학이 있는 부분입니다. 이쪽 부분이. 그래서 어, view도 참 좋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제 작은 그 모래톱 같은 게 드러나고 하는 것이 이제 물이 빠진 그 뒤에 나타나는 이제 그 공주 금강의 지금 어, 풍광입니다. 어, 요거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바로 그 오래된 원래의 그 금강교입니다. 공주. 어, 굉장히 오래된 다리죠. 그런데 이제 이 다리가 과거에는 버스 두 대, 버스 두 대가 이렇게 교행을 하면 사람이 지나갈 수 없어서 그 버스 뒤를 따라서 가야만 되는 그 정도로 다리였고, 또 막 다리가 흔들흔들했습니다. 근데 나는 이 다리가 오래된 다리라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그래서 어제 학생들과 이 길을 걸어서 건너가 봤습니다. 올 때는 택시를 타고 왔었는데 갈 때는 어, 이 다리를 건너서 다시 이제 학교 쪽으로 갔는데요. 어, 여기 요때쯤, 요, 요, 요 위치 정도 될 겁니다. 요 위치에서 어, 아주 그, 어, 마음 아픈 일, 지금도 잊지 못하는 사고가 그 전에 있었죠. 어, 내가 존경하는 교수님이 미국에 가 계실 때 그 중학교에 다니는 그 따님이 아주 예쁜 애고 아주 똑똑했죠. 참 그 집의 맏딸인데, 어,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어, 이 불도저 실은 차가 오는데, 에, 얘가 내려서 여기 서 있으면 될 거를 요 다리 여기 난간에다 다리를 걸치고 있다가 아마 흔들흔들하니까 쓰러졌나 봐요. 그래서 아주 처참하게, 예, 잘못된 거가 있었습니다. 그때 내가 이 다리 건너오다가 볼일 보러 갈 때 얘가 이제 여기 가면서 오빠 뭐 이렇게 손 흔드는 걸 보고, 그래서 이제 가서 볼일 보고 오는데 막 차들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막 방정맞은 생각이 들어서 뭐 어린애가 무슨 저 자전거 사고 났다 그래서 혹시 그랬는데 정말 그 아이였어요. 그래서 내가 야, 어떻게 그, 그게 그렇게 마지막 인사가 그렇게 되나. 그래서 그때는 이 바닥이 막 패여 있었죠, 물론. 이제 다 요즘 포장도 하고 이쪽은 이제 사람과 자전거만 다니고 여기는 이제 일방적으로 이쪽으로 차만 다니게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근데 정말 아, 굉장히 내가 처음 본 주검이자 제일 처참한 그 주검이 바로 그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저 세상에서 지금 어, 뭐 평온하게 잘 있겠지만, 아, 그건 생각만 해도 지금도 너무 마음이 아파요. 진짜 너무 아까운 인재였습니다. 그래서 어, 그 어, 추억도 좀 생각이 나고, 그래서 그저 제자들한테 말은 안 했지만 어, 지나가면서 그 아이의 또 명복 또한 한번 빌어봤습니다. 어, 잠깐 뭐 그 공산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쨌든 어, 우리 학생들과 함께 과거의 내 추억이 서린 그런 장소를 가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앞으로 환경교사로서 아이들을 지도할 때 예, 어떻게 와서 또 아이들이 어떤 면을 보면은 즐거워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아이들이 인솔할 때 어떤 안전에 관한 그런 주의를 줘야 될지 또 무엇을 생각했는지 등을 이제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정자에 앉아서 같이 토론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의 의견도 많이 듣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 환경교육과 학생들이 굉장히 역량이 뛰어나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함께 잠깐 우리 체험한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좀 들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공주에 가 있으면서도 맨날 지나가기만 했지 올라가 보지 못했던 공산성을 우리 학생들 덕분에 갈 수 있었다는 게 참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나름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환경 체험학습에 관한 그런 많은 것을 생각한 그런 소중한 시간이었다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